안녕하세요. 엄마의 가정식 순엄마입니다. 오늘은 급식 메뉴에서 자주 나오는 살이 연하고 비린맛이 작아서 어른이나 아이들이 많이 좋아하는 삼치로요. 달콤하고 짭조름한 데리야끼 소스 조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삼치의 물기를 이렇게 키친타올로 먼저 제거해 주세요. 마트에서 삼치를 이렇게 구매를 해가지고 오면은 손질을 해주는데요. 이렇게 뼈가 없는 부분은 그냥 사용하면 되고요. 이렇게 뼈가 있는 부분이 있어요. 뼈가 있는 부분은 드시기 좋게 좀 잘라서 빼주세요. 가시를 이렇게 빼서 잘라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은 가시가 잘라져서 드시기가 조금 편하게 드실 수 있어요. 이렇게 드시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겠어요. 삼치의 비린 맛을 이제 조금이라도 잡기 위해서요. 후추하고 맛술을 살짝만 뿌려서 재워주세요. 간장에 졸일 거기 때문에 따로 소금 간은 안 해도 괜찮습니다. 후춧가루 하고요. 맛술이에요. 맛술로 이렇게 재워두겠어요. 간장 소스에 넣을 마늘하고 생강을 작게 잘라서 같이 끓여줄 거예요. 후추와 맛술로 삼치를 잠깐 재워두었고요. 이제 저희 후라이팬에 지져줄 건데요. 녹말가루예요. 녹말가루를 앞뒤로 살짝만 묻혀서 같이 지져주겠어요. 그러면 살이 풀어지지 않고 조금 단단하게 맛있게 이렇게 드실 수 있어요. 팬에 기름을 넉넉히 두르고요. 삼치를 하나씩 올려주겠어요.
소스를 만들어 줄 건데요. 여기 이제 간장 3큰술 넣어주고요. 그다음에 설탕 1큰술 넣어주세요. 이게 맛술도 2큰술 넣어주세요. 맛술 2큰술 넣었고요. 이게 이제 생수 물, 저는 4큰술이에요. 4큰술을 넣어서 바글바글 끓여주겠어요. 소스가 바글바글 끓고 있는데요. 여기에 마늘이랑 생강 아까 잘라놓은 거 한쪽에 넣어주고요. 고기를 다 넣어주세요. 생강을. 불은 중간보다 조금 약한 불로 해서 이렇게 졸여주겠어요. 이렇게 간장 양념을 해서 졸이면 달콤하고 짭조름하고 맛있게 드실 수 있으실 거예요. 간이 잘 뱄고요. 달콤 짭조름한 삼치 데리야끼 간장조림 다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네, 다 만들어졌습니다.